요즘 정말 대박난 유산균이 있다고 하는데 바로 에이스바이옴에서 나온 비에날신이라는 유산균 제품인데 유산균이라서 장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 효과도 있어서 주변에 정말 모르는 사람이 없고 다 구입해서 먹는다고 함. 이 제품은 락토바실러스 가세리 BNR17이라는 유산균을 주원료로 하는데 이 유산균은 한국인 모유에서 분리된 균주이고 유산균인데 특이하게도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식약처에서 인정받았다고 함. 현재 한국에서는 균주를 개발한 바이오니아가 거의 독점으로 생산, 판매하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이 유산균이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 없다 말들이 많음. 그래서 내가 실제로 사람과 동물에 적용한 임상실험 결과가 있었다고 해서 손수 찾아봄. 우선 동물실험 결과인데 지방 함량이 많은 먹이를 먹인 생쥐에 BNR17을 투여했을 때 체중 증가 억제, 지방세포 크기 감소가 확인된 바 있으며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실험 결과도 2013년, 2018년에 발표되었는데 먼저 2013년 연구에서는 비만인 62명을 대상으로 12주간 유산균을 섭취시켰는데 체중, BMI 지수, 체지방량에서 개선이 있음이 증명되었고 2018년 연구에서는 고용량 복용 그룹에서는 허리 둘레가 줄었고 CT 촬영으로 확인 결과 내장 지방 면적도 줄어들었다고 함. 물론 살이 쑥쑥 빠지는 것은 아니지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사실이고 식약처에서도 다이어트 효과를 인정했다고 하니 지금 뭐해? 빨리 쿠팡에서 가격 얼마인지 확인해봐.